안녕하십니까? 영어와 국어의 차이점 2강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영어는 소리 글자가 맞나요? 아니죠. 그런데 여러분이 이렇게 궁금해 하실 수는 있어요. 에이 쌤, 알파벳 26개 딱딱 소리 나는 거 아니에요? 라고요. 아닙니다. 세상에서 가장 쉬운 글자는 우리 한글뿐이랍니다. 왜 그런가요? 한글은 소리 글자니까요. 기역은 가구, 기계, 강아지, 어디에 붙어도 기역 소리가 납니다. 하지만 영어는요, 소리가 나는 것처럼 보이는 위장술에 능한 언어입니다. 우선 소리가 나지 않는 충격적인 묵음이 있어요. 자, 증거 들어갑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이 단어들 보세요. Know의 K 소리가 납니까? 안 나죠? Listen의 T 소리는 어디 갔나요? Doubt의 B 소리는요? 이렇게 소리가 안 나는 묵음이 있기도 하지만 OUGH라는 철자를 한번 보실까요? Though, tough, through. 어떠신가요? 완전히 다르죠? 한글 기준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하나의 알파벳이 5단 변신을 하는 경우도 있네요. 알파벳 A를 보겠습니다. 사과는 apple, 여기서 A는 에 소리, 얼굴은 face, 여기서 A는 A 소리, 공은 ball, 여기서 A는 O 소리, 자동차는 car, 여기서 A는 아 소리, 돕다는 assist, 여기서 A는 어 소리. 같은 알파벳 A가 에, A, O, 아, 어 이렇게 지 맘대로 다섯 가지 소리를 냅니다. 즉, 영어는 글자를 보고 소리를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소리를 듣고 글자를 기억해야 하는 언어라는 겁니다. 이걸 모르고 그냥 외우려니 왜 단어 암기가 이렇게 어렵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제 아시겠죠? 영어는 한글처럼 글자와 소리가 1대1로 대응하는 투명한 언어가 아니랍니다. 그래서 영어 공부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 눈으로 글자를 읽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소리를 먼저 듣고 그 소리를 알파벳과 짝짓는 훈련을 하셔야 합니다. 이게 바로 원어민들이 어릴 때부터 익히는 파닉스의 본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리의 비밀을 풀었으니 다음 시간에는 단어의 의미가 가지고 있는 비밀을 풀어보겠습니다. 영어는 같은 단어라도 문장에 따라 뜻이 달라진다. 이걸 이해하면 영어 독해가 눈에 띄게 빨라지고 문장을 해석할 때 막히는 일이 거의 사라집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엄청난 응원이 됩니다. 감사합니다.